아, 나 처음 해본다고. 와, 떡 됐는데? 저 하나밖에 못 먹어요. 아니, 그냥 빵콘. 병원비라도 줘야지. 자, 갑니다! 음! 음. 음. 떡 됐다.
민트장인 쏟다 오빠 서른세 개 팔동이조 오. 힘내라. 민트장인 쏟다 오빠 서른세 개 팔동이조 오. 너무 늦어. 민트장인 쏟다 오빠 서른세 개 팔동이조 오. 깍꿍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 다 우겨 넣으면 먹기 힘든 물이랑 콜라 섞어서 마시듯 먹어요. 방실이 샵 좋아좋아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 민트장인 쏟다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 민트장인 쏟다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 방실이 샵 좋아좋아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 민트장인 쏟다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 오.
음. 아.
민트장인 쏟다 오빠 일곱 개 팔동이조
타임!
이조
왜, 왜, 왜? 왜, 오빠?
팔동이조 오.
아, 같이 먹는 거 인정? 어! 윙크야!
A few minutes later.
야, 근데 왜 이래 뻑뻑하노?
그니까, 이거 심하더라, 나 거.
잠시만, 이거 물 없나? 물 좀 넣으면 되는데. 어.
니 거는 괜찮나, 니?
음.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먹어야지.
간다, 간다! 시간 됐다.
야, 난 맛있게 먹고 싶은데.
응, 응.
음, 음.
기다려봐. 내가 하나는 먹을게. 네 나머지 먹으리. 그렇게 생각하면 꼽이 대단하다.
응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삼십칠 개 팔.
음! 아, 그림 안녕!
안녕 히읗.
와. 야, 이거 어떻게 먹는데, 다섯 개.
응,
다 빨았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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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다섯 개. 야, 근데 이거 존나 마음으로 깨생겼다.
응, 응.
야야야. 네, 맛있어. 뭐, 그거 다 먹어. 응. 아, 기름!
야, 이것도, 이것도. 또 먹어줘. 또 먹어줘.
아씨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여덟 개 팔동이 조
와. 야, 토할 것 같다.
여덟 개 다.
야, 일 분 남았다, 일 분. 내 이만큼 남았다. 난 두 입 남았어, 두 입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여덟 개 팔동이 좋다.
아, 김치가 맛있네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여덟 개 팔동이 좋다.
아, 근데 이 새끼가 손으로 줘가지고 지금 맛이 뭔가 이상해진 것 같은데. 야, 삼십 초 남았다. 맛있어.
응.
이거 막, 한 입, 한 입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여덟 개
음,
아, 자, 자, 자.
팔동이 좋다.
음,
음!
음.
씨발, 내가 왜 먹고 있니, 지금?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여덟 개 팔동이 좋.
아! 아, 배불러. 와, 이 개빵이다.
팔동이만 애기리 오빠 열.
야, 토해도 되나, 이제? 와!
여덟 개.
오빠 토해도 되나, 이제?